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요? 죽는다 이 말이에요. 죽는다. 어? 그런데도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놓고 볼 때 이 6개 중에서 뭐만 보입니까? 요 육신만 보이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안 보여요. 무형입니다. 자, 여기서 봅시다. 인간 인물 동수 삼진왈 성명정 인전지 물편지. 인간은 온전하게 이걸 받았는데 만물은 편지, 부분적으로 받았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진성은 무선악, 선악이 없어. 그래서 인간이 이 지상에 태어날 때는 선악이 없습니다. 또 청탁도 없고 후박도 없어요. 그런데 육신을 쓰면서부터 그 말입니다. 근데 구분을 하니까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지. 원래 인간 지상에 태어날 때 뭐 영 따로 있고 육신 따로 있습니까? 동시에 나오니까. 그래서 구분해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복중에서 육신을 이제 이 육신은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난자와 정자의 결합에 의해 가지고 부모의 사랑에 의해 가지고 육신이 형성되어지는데 그때 그 영이 뭐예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은 불변이 아까 말씀대로 일시무시요 일종무종이래요. 그런데 이 영이 육신을 쓰고 오는 것은 뭐예요? 지금 옷을 입고 지상에 뭐예요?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옷은 갈아입을 수가 있다 없다? 갈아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오늘 신선생님이 이 지상에 처음 온 게 아니고 몇 번 왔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 몇 번이 몇천 번도 될 수 있고 몇백 번도 될 수 있고. 자, 여기서 보세요. 그런데 이것이 진성 그랬습니다. 진성. 진이라고 그랬어요. 요걸 뭐라고 그랬느냐? 요걸 망이라고 그랬어요. 망. 요 육신을 망이라고 그러고 이쪽 영은 진이라고 그랬어요. 요 진이라고 한 말은 불변이라는 이야기예요. 불변이라는 이야기고 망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가변적이라는 이야기예요. 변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영원하다는 말이고 이거는 뭐예요? 영원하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망을 썼어요. 이 망이 나쁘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 망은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고 요거는 영원성을 갖지 못하고 그 다음에 가변적이고 또 변화가 있고 하는 그런 걸 의미하고 여기는 불변하고 영원하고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진에서 다시 돌아가면 뭐가 되느냐? 반진하면은 일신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민족신앙을 하는 분들도 천부경에서도 일시무시고 일이 나오니까, 그리고 삼일신고에도 뭐가 나와요? 일신이 된다고 하니까 전부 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라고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천부경이나 삼일신고를 제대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라는 개념으로 표시는 이렇게 했지만 이것은 하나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뭡니까? 하늘이다 그 말이에요. 하늘. 하늘에다가 우리가 님자를 붙이니까 내가 말씀드린 대로 하느님이 된 거지. 이렇게 하늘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하나가 아니고 하늘입니다. 그래서 이 성명정이 어디서 왔느냐? 하늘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시 돌아가면 어디로 갑니까? 또 다시 또요. 또 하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명정 자체가, 이 영 자체가 누구란 말입니까? 여기서 왔으니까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하늘이라고 그랬거든, 아까 말씀드릴 때. 이것이 뭡니까? 하느님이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곧 하늘과 함께 있다가 육신을 쓰기 위해서 뭐요? 다시 왔다고 말해요. 그래서 육신을 쓰고 인간은 이 지상생활에서 요 망을 통해서 그 말이에요. 이 유한한 거예요. 망을 통해서 요 진의 어떤 감성이라고 그럴까요? 혹은 영혼의 완성이라고 그럴까요? 이걸 다 깨닫고 다시 뭐요? 돌아간다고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요 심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육신을 쓰고 살다 보니까 우리 인간은 여기서는 선과 악이 없었는데 육신을 쓰고 살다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선과 악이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더라. 대인관계에 있어서 내가 아무리 잘해줘도 상대방에 따라서 나는 선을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볼 때는 뭐예요? 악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내가 악을 행했는데도 이쪽에서는 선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어? 그렇잖아요? 나는 도와준다고 줬는데 그 사람이 그걸 잘못 받아들이면 그것 때문에 뭐요? 자기가 손해를 받거나 화를 입었으면 나를 나쁜 놈으로 본다 이거야. 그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선악이 나오는 거예요. 원래는 선악이 뭐예요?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 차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선하다 악하다가 있어 없어요? 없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인간 세상에서 찢고 벗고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차원에서 볼 때는 뭐요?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다 그 말이야. 인간이 그걸 통해서 뭘 느끼고 뭘 느끼고 뭘 깨달았느냐 하는 거예요. 깨달았느냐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공자님 말씀 가운데 선악이 개호사라. 선도 나한테 잘 내가 받아들이면은 서성이 되고 악도 뭐요? 서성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실패도 하고 쥐어 박히기도 하고 하는데 그걸 나쁘게만 볼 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내 방향이 뭐예요? 방향 전환을 할 수도 있고 그걸 통해서 뭔가를 느낄 수도 있다. 깨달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이상한 어려운 이야기가 됩니다만은. 그래서 인간 육신을 쓰고 살다 보니 선도 생기고 악도 있다. 그 다음에 육신을 쓰고 있다 보니까는 우리가 기가 청하고 청하고 탁하다 이거야. 그래서 청하면은 육신이 목숨이 오래 살고 탁하면은 빨리 죽는다. 요 신에는 뭐가 있느냐? 후박이 있다. 어? 그래서 잘 살고 못 사는 게 생긴다 그런 이야기예요. 후하고 박하다. 인심이 후하다, 박하다. 재산이 후하고 뭐 없다. 그래서 뭐 이런 부자와 가난한 자도 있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일반인들은 선악, 청탁, 후, 박이 막 잡동사니가 되어가지고 선했다가 악했다가 청했다가 탁했다가 이렇게 살지만은 그 말입니다. 이제 지상에서 우리가 깨닫고 볼 때 이제 3일 성구에서 설명한 거는 우리 인간이 반망적진, 요 망에서 요런데 휘둘리지 말고 그 말입니다. 선악, 청탁, 후박 요런데 휘둘리지 말고 요 망에서 다시 뭐요? 참진, 성명정으로 돌아간다. 선악이 없고 청탁이 없고 후박이 없는 입장으로 돌아간다. 요게 뭐냐? 이게 수도다 그 말이야. 우리가 수행을 한다, 수도가 한다는 말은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 생활에서 선악을 초월한다? 쉬워요, 어려워요?
나한테 해꾸지 한 놈을 나쁜 놈 하지 않고 허허 웃고 돌아갈 사람이 몇이냐고 말이야. 나한테 손해를 입혔는데 허허 이것도 하늘의 뜻이구만. 그리고 가던 길을 뭐요? 돌아갈 사람이 몇이냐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악을 초월한다고 하는 말은 하늘은 선악이 없기 때문에 나를 악하게 대하건 선하게 대하건, 어? 그걸 내가 뭐요? 잘 수용하면은 그 초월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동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 동쪽 못 가게 나를 막았다. 야, 이놈아, 내가 가는 길을 왜 막아? 하고 싸움을 할 수 있는데, 그래? 이것도 뭐요? 어떻게 생각하면 하느님이 이 사람을 세워서 요 길을 가게 해요? 못 가게 해요? 못 가게 했구나. 하고 돌아서서 가면은 오히려 더 좋은 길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이야기야. 그러니까는 이 지상에서 벌어지는 선과 우리가 말하는 이거는 선하다, 저거는 악하다라고 하는 그 선악을 넘어서라 그런 이야기야. 청탁도 마찬가지고 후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하다고 너무 비급하거나 그래서도 안 된다 그런 이야기야. 공자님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너무 가난한 것도 뭐 그건 뜻이 있는가 보다. 그 가난함을 통해서 뭔가 느끼고 깨달아야 되는데 요 가난을 벗어나려고 발버둥 친다고 해서 그 가난이 뭐요? 벗어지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예요. 때가 되면은 깨달을 바를 깨달아야 된다. 그러니까는 오늘 내가 처해진 환경이 이걸 통해서 내가 뭘 깨달으란 말입니까? 뭘 깨달아야 되는지를 깨달으면은 그 고개를 넘어선다고 말이야. 그 과정을 넘어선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는 전부 다 이 모든 것이 뭐예요? 해석하기에 달렸습니다만은 하느님이 내가 이 지상에 와가지고 뭔가를 교육을 해서 모든 것을 뭐요? 느끼고 깨닫고 오너라 이 말이야. 느끼고 깨닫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망적진하고 그 다음에 반진 뭐요? 일신해서 오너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여기에 요 6가지에 휘둘려서 살고 있지만은 우리가 조금 이제 깨친 사람은 이것을 여기에다가 육신생활에다가 중심을 두지 말고 우리의 영원한 이 옷에다가 초점을 두지 말고 진짜 나를 보자 이 말이에요. 어? 나를 보자. 그러니까 이번에 다 못 이루면 뭐요?
또 오면 돼, 또. 한번 옷을 벗고 갔다가 뭐요? 또 올 수 있다, 이게. 또 올 수 있다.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 근데 그게, 좀 어려운 이야기죠. 전생이. 응? 내가 갔다가 또 다시 온다? 전씨 집안에 지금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앞으로 100년 후에 우리의 후손 가운데 후손으로 나온다. 태어난다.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삼일신고는 바로 이 천부경을 좀 더 쉽게 풀이한 것이고, 요 삼일신고를 좀 더 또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 적용해 놓은 것이 뭐냐? 그게 참전계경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참전계경이 나와 있죠. 그래서 참전경에는 참전계경이라고도 하고 팔리훈이라고도 합니다. 팔리훈. 팔리훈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는 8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성신애제, 정성성자, 믿을신자, 성신, 사랑의 자, 성신애제, 그 다음에 화복, 보응입니다. 화복, 보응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이 성리훈이라고 그러죠. 요 성리훈은 우리 인간의 정성 들이는 데 대한, 여기서 제일 핵심이 뭐냐? 하느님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어떻게 섬기느냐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를 쭉 설명한 것이 성리훈입니다. 여기서 제사를 어떻게 모셔야 되고 또 어떻게 수도를 하고 명상을 어떻게 하고 하는 걸 쭉 설명해 놨어요. 그 다음에 요 믿음입니다. 믿음은 요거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설명해 놨어요. 그 다음부터 믿음. 인간과 인간. 지금 기독교 신앙에서는 이 믿음을 하나님하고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설명을 해놨어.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뭐요? 믿어야 된다고 자꾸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 믿기도 뭘 믿어요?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인 줄 알면 됐지. 당신이 나의 아버지인 것을 믿겠습니다. 아버지를 앞에 놓고 당신이 내 아버지인 걸 믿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직도 아버지인지 아닌지 뭐요? 잘 모르겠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믿음이 아니라 뭐요? 안다 이게야. 알면 뭐요? 그 다음 그렇게 모시고, 그 다음 뭐요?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고 누구와의 관계입니까? 인간 대 인간의 관계예요. 혹은 어떤 약속의 문제고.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는 믿음이 아니라 알고, 그 다음에 모실 시자, 모시고 공경경자, 공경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행동을 옮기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에도 우리 인간과 인간관계의 사랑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문제. 그 다음에 건널 제자라고도 하고 구할 제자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에게 덕을 어떻게 베푸는가. 그래서 성신애제가 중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지금 현재 이 책에는 다 기록할 수 없으니까 그냥 팔리훈에 대한 것만 이야기해놨는데, 삼성의 역사나 또 참전경이라는 별도 경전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한문화 세계를 돌아오되 이거 설명을 좀 해놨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화복보응이 나옵니다. 근데 이 화복보응을 설명한 것도 조금 사실은 차원이 아직도 좀 낮은 이야기예요. 제가 볼 때는. 앞으로는 우리가 수도가 되어지면 이 과정도 넘어서야 돼요. 여기 화복보응의 주된 핵심이 뭐냐면은 인간이 악을 행하면 뭐요? 화를 받고, 인간이 선을 행하면 뭐요? 복을 받는다는 주제예요.
그것이 하늘에서 준다 혹은 인간이 받는다, 이 양면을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보응은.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악하면 화를 받고 선하면 복을 준다. 누가? 하늘이 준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악한 놈은 매로 치고 선한 놈은 복을 준다. 요렇게만 이해하시면은 또 오늘날 모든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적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근데 이걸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요 과정을 넘었습니다. 인간이 악을 주면은 화를 받는다고 아니라 이걸 통해서 뭔가를 뭐요? 깨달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사람을 죽였더니 결과는 뭐요? 화가 온다고 설명을 했지만은 하느님이 화를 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뭐요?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물론 이 지상법에는 사람 죽이면은 형법에 의해 가지고 제재를 받지만은 하나님 차원에서는 네가 사람을 죽였으니 너희 이놈 감옥에 들어가거라, 지옥에 보낸다. 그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럼 무슨 이야기냐? 악을 행하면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누가 느끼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통해 가지고 어떤 심적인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무언가 자기가 깨달아야 돼요. 아, 인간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천태만상의 인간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 무슨 과정으로 이해하면 되느냐? 교육 과정으로. 그럴 때에 이걸 넘어섭니다. 자, 보세요. 인간이 누구나 다 선하기를 바라고 행복하기를 바라거든요. 근데 실제 우리 생활 속에는 인간이 바라는 선과 행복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럼 왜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악이라고 해서 나쁜 것만 아니고 불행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것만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어머니가 자식을 교육할 때에 그 자식에게 회초리를 들고 종아리를 때린다고 볼 때에 맞는 애기의 입장에서는 매를 맞다 보니까 아프고 매를 때리는 어머니가 뭐요? 원망스럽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커서 어머니 회초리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공을 하고 나니까 그때 그 어머니의 회초리가 바로 사랑이고 약이었다고 말이에요.
그렇게 깨달을 수 있죠. 오늘 내가 인생을 살다가 큰 불행을 닥쳤는데 그 불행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불행이에요. 그랬는데 그걸 잘 극복하고 그것 때문에 방향을 틀어서 남쪽으로 가던 사람이 서쪽으로 가다 보니 뭔가 인생의 참뜻을 깨달았다 할 때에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나를 그쪽에 불행에 가게 했던 그 불행 자체가 나를 뭐요? 방향을 바꾸게 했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 불행이 불행이 아니고 뭐요? 행복으로 느껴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인생 이제부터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고 하나님을 알고 서도경전에 있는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닫기만 한다면은 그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 세상에 세상 사람들이 그전에 내가 그 역사 시간에 이야기했구나. 도교에 보면 새옹지마가 있어. 새옹지마. 새옹지마 이야기가 이걸 또 잘 표현한 거예요. 그 새옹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집에 아들과 누가 있었습니까? 말 한 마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그 말이 그 집안의 전 재산이에요. 뭐 돈도 벌어오고 뭐 일도 시키고 하는데 그 말이 그냥 집을 나가버렸거든요. 집을 나갔으니 동네 사람들은 아이고 저 집에 재산이 도망 없어졌으니 큰일 났다고 막 걱정을 하고 야단하는데 새옹은 조금도 걱정하지 않아요. 그것이 잘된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두고 봐야 뭐요? 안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또 한 보름이 지났는데 그 나갔던 말이 다른 또 암말인가 순말을 하나 데리고 같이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아이고 저 집에는 이제 부자가 됐다고 또 입방아를 찢고 좋아하는데 그때도 그 새옹이라는 사람은 그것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복된 일인지 화가 될 일인지 그걸 어떻게 하냐 이게 두고 봐야 된다 하고 항상 또 태연한 자세였어요. 그런데 그 야생마가 이 암말을 따라왔는데 이 야생마를 길들인다고 그 아들이 그 말을 타고 훈련을 하다가 길들이다가 낙마를 해가지고 다리가 부러져서 다리 병신이 되어버렸다 이거야. 그러니까는 동네 사람들이 또 저 아들은 말 때문에 병신됐다고 막 걱정하고 하는데 자기 아들이 다리가 부러져서 병신이 되어도 그 새옹은 조금 더 또 뭐요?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두고 봐야 할 일이다 이거야.
자, 그렇게 해서 아들이 병신이 되어버렸는데 세월이 지나서 나라에서 난리가 나니까 젊은 사람들은 전부 다 군대에 모여. 다 붙잡혀 가는데 이 아들은 다리 병신이 되어서 제대로 걷지를 못하니 군대에 갈 수 있어 없어요? 못 갔다고 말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성한 놈들은 군대 가서 다 죽고 했는데 그 아들은 뭐요? 병신이 됐지만은 부모님 모시고 잘 살았다 이거야. 그게 도교의 새옹지마 이야기인데 바로 그런 거다 그 말이에요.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선하다, 악하다, 불행하다, 뭐 행복하다라고 하지만은 내 주변의 모든 것은 내 마음가짐과 그걸 잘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얼마든지 선이 악이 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보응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그런 차원에서 한번 보셔야 돼요. 요걸 문자 그대로 보면은 하나님은 악한 놈에게는 벌 주고 선한 놈한테는 복 주는 하나님으로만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앞에 말한 선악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며 청탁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며 후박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고 말이야. 배치되는 이야기예요. 그 관계를 우리가 잘 보셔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제사와 삼육대례에 대한 이야기 있는데 이건 여러분 읽어보시고 지난번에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우리가 우리 조상님들에게 제를 지낼 때 반드시 손을 뭐요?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마에 고수 이마에 대고 절을 하고, 우리가 어른들 앞에 설 때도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뭐요? 이렇게 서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 태극 모양. 왼손이 위로 올라가고 오른손이 밑으로 갑니다. 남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절을 할 때도 반드시 반절을 먼저 하고 그리고 큰 절을 한다 이 말이죠. 예? 이게 삼육대례입니다. 그걸 세 번 하게 되니까. 그리고 제사를 모시는 것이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얼마 귀신이 있긴 어디 있어? 뭐 귀신이 와서 먹고 가냐? 그리고 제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제사의 의미를 알려줘야 돼요. 물론 우리의 조상들이 먹고 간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은 그 제사는 바로 부모를 섬기고 조상을 섬기는 한 형태예요. 누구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고 그 다음에 자녀 뭐요? 교육을 위해서다. 교육을 위해서. 그래서 돌아가신 조상님이 살아생전처럼 음식을 대접을 잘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가문이 계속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손들이 그걸 보고 또 부모가 돌아가시면 그러고, 그러니까는 대를 이어가는 자녀 교육의 하나의 좋은 그 제도다 그 말이에요. 꼭 뭐 귀신이 와서 먹고 가니까 제를 올리고 그런 게 아니다 그런 이야기. 우리 조상들은 그런 의미에서 제를 지내왔어요.
그래서 제사에 대한 것도 우리가 의미를 분명히 알고 우리 후손이나 우리 주변 사람에게 가르쳐야 되겠다. 그래서 서도경전 본운에 주된 것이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계경인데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